안녕하세요. 발레리노 정성욱이고요. 제가 오늘 드릴 팁, 팁은 저는 좀 미적인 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중에 특히 턱에 대한 거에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우리 흔히들 바나 센터 하실 때 너무 집중하시다 보면 이렇게들 많이 하시는데, 앞에서 봤을 때 턱을 이렇게 내리는 거랑 올리는 거랑은 목의 길이가 확연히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. 아무래도 목이 길면 길수록 더 좋겠죠. 더 예뻐 보이고 라인도 좋아 보이고. 그러니 항상 이렇게 당겨서 쓰는 것보다는 반대로 더 위로, 어떻게 보면 좀 깔보는 듯한 이런 attitude를 만드시면서 항상 시선 돌리시면서 긴 라인을 만들어 주시는 것을 추천합니다. 아무래도 이 목의 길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선천적인 부분이 좀 가장 크지만, 그래도 이제 후천적으로 저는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, 여러분들이 특히 arm을 쓰실 때 알게 모르게 승모근이 많이 쓰이실 거예요. 근데 이제 그렇게 승모근 최대한 내리시면서 목을 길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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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뻗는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우리가 평소 쓰는 목의 길이보다 발레할 때는 훨씬 더 예쁘고 늘씬한 목의 라인을 가지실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랜만에 좀 준비하실 때도 승모 최대한 내리시면서 풀업을 해주시는 걸 권장합니다. 감사합니다.